송림사에 도착하여 해설사가 오 층 전탑으로 걸어가면서 송림사에 대한 해설을 한다. 송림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구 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이란다. 신라 진흥왕 때 진나라 사신이 명간대사와 함께 불교책 이천칠백 권과 불사리를 가지고 왔는데 이것을 봉안하기 위해 세운 절이라고 한다. 대웅전에는 삼백 년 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높이 삼 미터 가까이 되는 석가 삼존불 좌상은 향나무로 만들어진 불상이라고 한다. 이렇게 향나무로 만들어진 불상은 국내에서 찾아보기가 힘들며 규모가 큰 것에 속한단다. 대웅전의 편액은 숙종대왕의 어필이란다. 해설사가 오 층 전탑을 보면서 해설을 하고 있다.
새로 만들었지요. 만들었는데 여기 원래 게 아니고 새로 그때 이제 새로 만들었는 거. 현재 있는 거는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오십구 년도에 이제 원래 전탑은 요보다 좀 더 컸다고 해요.
음,
한데 요거 조금 축소됐다고 이렇게 말합니다. 말하고 전탑 안에 어마어마한 보물이 있는 세계에서도 가장 좀 엉터락 같은 많이 만들었는데 예쁜 보물이 많아요. 사리기 저기 이제 대웅전 앞에 돌로 된 거북 모양이 하나 있어요. 지금 꽃 때문에 가려졌는데 저기 저거 사리기 안에 그 지금 이제 사리기 이거 요거 이제 전동 전동 사리기 위에 요거 들어가 있고 저 사리기 안에 요 크기 높이가 십몇 센치 요렇게밖에 안 돼요. 안 되는데 요 안에 여기 또 이어놓고 요걸 하나 요렇게 네모로 만들어서 요거 얹힐 수 있도록 또 안에 만들었는가 봐요. 그리고 요걸 이어놓고 요거 안에 여기 또 요 크기는 한 십, 요 아가리는 아가리 하면 이상한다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하나 정결해가지고 해가 요 유리 구슬 요런 것도 뭐 열몇 개인가 이렇게 갈아가지고 전탑 속에 들었는 거예요. 들었는데 저 석함 저거는 뚜껑하고 있었는데 뚜껑은 누가 저, 저게 내 돈에 누가 가져가 뻗는가 봐. 그러니까 지금 뚜껑은 색깔이 다르다니까. 지금 가까이 가면.
몇 년 전입니까?
예? 그리고 이제 요거는 요거는 이제
그 당시에 이제 전탑 안에서 놔두는 게라 하니까요.
오 층에서 나왔는 거고.
원래 탑이 저기
예, 예, 통일신라 시대 탑인데
어, 그러면 이, 이 보물은 지금 어디 있어요?
넘어갔는데.
요거는 대구박물관에, 국립대구박물관에.
아, 있고, 저쪽, 저쪽 거는?
저것도 다, 예.
아, 지금 뚜껑 요것만 없다고요?
아니요, 아니요. 요거는 요 있는 건 대구, 국립대구박물관에 함, 요거 이어놨던 함, 함은 돌로 만들었는데 저기 거북 모양이 있는데 국갑 화분을 놔놔가 지금 안 보이는데 가까이 가면 거북으로 되는 모양 함이 있어요.
다 있고, 다음이, 네. 하고 밑에 어,
보면 색깔이 달라. 다른데 밑에 거는 원래 있던 거고 위에 거는 이제 누가 가져가 뿌리가 없어가 이제 그냥 만들어가 얹어놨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색깔이 달라요.
그거 아는구나.
여기 좋아가지고 그 요 저 부처님 전에 먼저 돈 안 사고 하려고 부처님 가지고 가려고 했다가 들키가 못 가져왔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예예예 예, 보물 부처님.
송림사에서? 그럼 한
예.
예, 예, 여기는. 그래가지고는 이제 요 탑 안에도 이제 그래 신라시대, 고려시대 때도 중수하고 누가 수리도 하고 했다는 게 오 층에서 나오는 거는 고려시대, 고려시대 때고 이 층, 삼 층에서 나오는 거는 신라시대 때고, 그런 신라시대 때고, 요거는 이제 오 층 고려시대 때고.
음. 모투기 가차 보기.
예, 그래가지고 옛날에 만들었어도 우리가 오십구 년대만 해체했는 게 아니고 그전에도 이제 해체해가지고 자기들 했다 보니까 고려시대도 그 유물을 만든다 그 소리입니다.
음. 음.
예, 그 지금은 원래.
여기로 조금만 나가보면 여기 있겠다.
오 층 전탑은 보물 제백팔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천구백오십구 년 탑을 해체할 때 탑 안에서 녹색 유리장, 유리병, 목불, 석불, 청동불 등 많은 보물이 나왔단다. 오 층 전탑에 대한 해설을 듣고 범종루로 간다. 범종루는 이 층으로 된 종각루로 일 층은 문화해설사 사무실이란다. 명부전으로 자리를 옮긴다. 명부전에는 시방을 봉안하고 있다. 조선 후기 석조 삼장보살자상인 천장보살상, 지자, 지지보살상, 지장보살상은 국내 유일의 석조 삼장보살상으로 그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한다. 명부전에는 오역의 대죄를 범해 교화를 바랄 수 없는 무리를 심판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다.